공격 시작까지 30초.
아드님 마이크 잡음 들려요. 꺼주세요.
마이크 잡음 들리니까 눌러서 말하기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눌러서 말하기.
틀리면은 다 소리 탓이니까 소리를 따져 일단은 상기야.
일단 아나님.
<laughs> 야, 우리 루시오는 아무지가 없어.
에.
왜냐, 키고만 다니니까. <laughs>
아, 아나요. 나는 그냥 기술 보호만 만들게.
2, 1.
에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냥 난 쉴드만.
와, 씨발 뭐야?
리퍼로 저렇게 당할 수도 있어. 리퍼 머리 맞으면 데미지 300 정도 꽂히니까 300 약간 안 되게 꽂혀.
아니 그게 아니라 한조한테 화살 다섯 방.
아나 다운. 거기서 계속 잘라내, 잘라내, 잘라내. 힐 가능? 힐 가능? 브리기테 다운.
몰라, 일단 뭔가 모르겠는데 거점 먹자. 나이스 둠피.
먹자. 리퍼를 어쩔 건데?
나이스.
아나로 어쩔 건데?
아, 야나 기절.
나와봐.
야, 수면.
잘했어.
야, 나 잔다고. 아니, 나 잔다고.
그치, 자면 일어나야지. 아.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We're here. 비켜라 얘들아.
괜히 거기서 맞아줘가지고 비벼주지 말고 히트도 화끈하게.
2명, 3명 동시
<laughs> 그렇지.
아, 우리 씨발 다음 거 어떻게 맞지?
<laughs>
아, 존나 계획 없이 썼네. <laughs>
내가 친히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
아, 씨발 라이코이 떡상 하자.
갑자기 다들 왜 그러세요 나한테? <laughs>
아이.
궁극기가 준비됐네.
야, 애들, 애들 다 2층 간다. 애들 다 2층 간다.
보이지 않는 오케이. 포지션. 저 자는 사람 누구야 저거? 라인이구나. 오케이, 리퍼랑 호구.
보고, 야, 상기야 너무 쏜다.
패트 폭격 할래? 씨발 던지는 걸 보고 싶어? 구성해라.
야, 미안해. 시원아, 그거 안 맞을 각이었는데.
아, 나왔어.
시원아, 그거 안 맞을 각이었.
어이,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니 시원아 그거 안 빠질 각이었어. 그걸 밀쳐가지고.
화물을 옮기는 중이다.
아 빨리 아이 뭐 가서 속도를 줘. 화물 밀어 씨발.
보이지 않는 것을.
이게 더 급해.
와가 테큐크레.
아 화물 주인 나야. 이 명이 바뀌었어. 명이 바뀌었어.
또한 놈.
능력 없는 노인은 제치고 능력 있고 멋있는 코코볼이 되었지.
야 근데
자리야 게이지 왜 저래? 초골 영광로보다 더 빨간데?
그거 우리 한조 궁극기에 40명 내가 존나 때렸다니까.
형 나는 나 힐 밴 아니야. 리퍼 1피야.
야 호그 개좋았다 씨발 나 지금.
오케이.
화물이 움직여.
나이스.
적을 발견.
너무 좋아 진짜. 너는 언제 봐도 역시 영원한 콩닥이 해야 된다.
와가 테큐크레.
난 진짜 오버워치에서 너처럼 힐 잘 주는데 한
나쁘지 않고.
아니야. 근데 진짜로 내가 이게 내 진짜로 메르시 갖고 버스 받아서 그만 가서 하는데 메르시가 되게 힘들어.
3대 0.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어? 맞아 씨발. 님들 저 골딱이에요. 저 골딱이에요. 저 골딱입니다. 저 골딱이에요. 아 골딱이 하면 되고 저 골드예요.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laughs> 야, 방금 오졌다. 1년 뒤 내 모습에서 오졌다 씨발. <laughs> 야 근데 존나 웃긴 게 딱 상기가 1년 갔다 오고 2년 뒤 가려고 하니까 통일됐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행동할 시간이다.
<laughs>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늑대가 먹잇감을 찾.
여자로 태어난. 네, 당연하지. 당연하지. 브리기테 이제 강하네. 나이스 뭐야, 나이스. 으아!
녀석.
빠따를 위하여! 지체할 수 없다, 나의 욕구를. 나이스. 그 앞에 누구야, 그 앞에 누구야? 와, 상기야 지금 뭐지?
내 눈으로 봐라.
실화니 쟤들 뒤에 월클. 아, 맞네.
넌 아무것도 아니다.
아, 내 욕구를 지체할 수 없다. 아, 망친 개새끼야. 아, 내 거야. 내가 아니야, 아니, 내가 이러니까 플래티넘 거야.
오카미요, 와가 테큐 쿠라이! 늑대가 먹잇감을 찾.
오케이. 아, 제대로 하자.
조금 더 강화해.
뭐야, 상대 거, 상대 메르시 거, 상대 메르시 거. 들어가봐, 들어가봐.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들어가봐, 루시오 들어가.
거점을
뒤로 빼, 뒤로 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내 눈으로 봐라.
뒤로 빼, 뒤로 빼. 얘들아, 야, 이제 빡게 맞아, 빡게 맞아. 아, 이제 골치 그만할게. 너 너무 재밌다, 미안하다. 와, 제이크 군대 4년.
오카미요, 와가 테큐 쿠라이!
뭐야, 월록 있잖아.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맞았어, 맞았어. 어떤 스키 맞았어.
먹잇감을 찾아.
한조 나이스, 한조 나이스. 아나 땄어, 아나 땄어. 한조 땄어, 한조 땄어.
아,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루슈랑 같이 무빙 치면서 해봐.
항복은 너
메르시 1피, 메르시 1피, 메르시 1피. 아니 루시우야, 저기 가서 파피테스를 줘야지. 뭐하는 거니 여기 와서 씨발. 아니 씨발.
보이지 않는 것을
아니 개. 아 진짜 개 쓸데없네 루시우. 아니 속도를 왜 줘? 거기서 힐을 줘야지. 같이 줘?
정면.
뭘 뭐하러 같이 줘? 한쪽만 확실히 주라고.
늑대가 먹잇감을 찾아.
한쪽 보내주자. 한쪽 보내주자. 보내주자. 물론 극락. 아니 내가 극락. <laughs>
진짜 개극혐. 와.
알았어, 제대로 갈게. 메이웨더 불렀냐? 내가 이거 잡으면은 천지가 뒤틀린다고. 한조 우리 성격.
야, 빨리 어떻게 해봐.
잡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 뭐야, 야 피야 힐. 뭐야 몇 킬 떴어? 오케이.
오카미요 와가 테큐 쿠라이.
아, 아니 이걸 뭐 어떻게 해, 내가. 어떻게 안 되지? 야, 할만해, 할만해. 이거 막았는데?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이거.
보이지 않는
당연하지. 이 킹가 둠피스트님이 살아 계시는데 당연한 거 아니야? 뭐래?
야, 우리 두피스 뭐 한 거 있는 사람.
어 살려? 또 죽어, 또 죽어 새끼야. 어? 야 두 번 죽어, 두 번 죽어 새끼야. 어? 궁도 써, 궁도 써. 있는 거 다 써. 아나 또 죽어, 아나 또 죽어. 맥크리 또 죽어, 맥크리 또 죽어. 아나 또 죽어, 아나 또 죽어.
넌 킨들리 무빙할 거다. <laughs>
디바니 나 그거 양보 좀 해줘 제발. 나 사피야 64야. 고마워, 사랑해 씨발.
나 정면 막고 있다.
어 부탁할게.
오카미요 와가 테큐 쿠라이.
어 석양 이게 안 맞아?
늑대가 안 좋겠다. 늑대가 먹잇감을 찾아.
아 잠깐만, 우리 즐겜 분위기 된다 또 씨발.
아니야, 우리 일도 막았다.
바람처럼 빠르다.
궁극기가 준비됐네.
질수 없다.
오케이.
자,
오케이.
나의 돌진을 주체를 못하겠다. 가자, 씨발. 지원아 이속혀.
메르시 메르시 딴 나와. 메르시 딴 나와. 메르시 딴 나와. 어딜 나와? 나오란다고 진짜로 나와? 미쳤네?
미친놈들이야 그냥.
<laughs> 나이스.
<laughs>
난 돌진을 주체를 못하겠다. 씨발 가자.
최고의 플레이.
야, 이거 내가 뽕 주고 네가 팬 거다 이거 맞네. 아!
씨발 내 눈. 아니 씨발 사람이세요?
씨발.
<laughs>
아, 야 돌진으로 처치.
아, 가족사진 실패했네.